기초단체의 시장으로 내려가신 지 어언 사 년. 이분은 뭐라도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무슨 직위를 맡아야 돼. 공천을 못 받거나 그러면 시장이라도 해야 되는 사람이야. 근데 자기 급이 있는데 한나라당의 대표도 한 사람이잖아요.
그럼요. 이천십 년이었죠.
급이 있는데 기초단체장으로 해.
얼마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좋게 바라보면 기초단체장 해도 돼 할 정도로 권력에 욕심이 없으신 분이세요.
음.
<laughs> 근데 워낙에 사이가 안 좋았잖아요. 당대표 선거할 때부터. 얘는 아, 아, 아.
개새끼 사건 때문에 사이가 벌어졌어요. 상대표 십 년에.
그렇죠, 그렇죠. 그건, 그거 다 알고 있어, 사람들이.
예, 토론회 나와가지고, 어, 열말이. 예.
그런데 이번에 시장 선거에 안상수 자체를 경선에서 배제한다. 너 나오지 마요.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지금 정확하게는 자유당 그 중앙당 공천관리위원회가 창원시장 후보의 그 홍준표의 측근인 현 조진래 전 경상남도 정무부지사를 단수 추천해버린
어.
그러니까.
거예요.
단수 추천. 아, 무섭다, 진짜.
예.
홍계. 예.
전략 공천을 확 탁 해버린 거예요.
홍계 최측근입니다, 홍계.
예. 예, 그러니까 보은 안상수는 확 열받은 거죠. 그래서 보은 안상수가 밝힌 입장은 이겁니다. 지지도 꼴찌 수준의 부정공천, 경선하지 않으면 당 잠시 떠나겠다. 이렇게 공식적인 반응을 내보냈어요.
그러니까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당선돼 돌아오겠다 이건데, 이,
돌아가긴 뭘 돌아가. 그냥 나, 그냥 있으면 되지.
이렇게 되면요, 창원시장도 민주당이 가져올 공산이 커져요. 그래서 안상수는 저렇게 방방 뛰고 있고, 그 과정에서 자유한국당이 조진래라는 사람을 공천을 확정하는데요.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진래 씨가 홍준표가 경남도지사 할 때 정무부지사 했던 최측근인 사람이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이 채용 비리로 수사 중인 사람이고. 근데 지금 자유한국당은 그런 거 아니에요. 뭔가 좀 해보려고 하면 경찰이 수사해서 못 해먹겠다. 탄압하지 마라.
아니 왜 경찰이 수사 중인 사람을 공천을 하고 지랄이야.
내 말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laughs>
아니, 이게 공천을 하고 나서 수사를 시작했다면 모르겠지만 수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공천을 해가지고 자기 삽질을 그렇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경찰 업무 방해하는 거거든요.
명정님 말씀하신 그 지랄이란 표현이잖아요. 이걸 굉장히 부러워하시는 분이 최민희 의원인데, 최민희 의원은 욕하는 거 진짜 싫어하시더라고. 음. 내가 가끔씩 빡쳐가지고 욕 비슷한 거라면 되게 부러워해요. <laughs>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상대방이 뭐 하는 짓이 기분 나쁘면 왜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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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지랄이세요 이렇게 말할 때 있잖아요.
음.
진짜 기분 나쁜 말인데 말 들어도 싸. 선거철이 돼서 그 사람들을 탄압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게 누구라도 공천해놓고 보면 다 비리자들만 있는 당이기 때문에 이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그 사천 논란이 있는데 홍준표가 사적으로 공천을 한 거다라는 논란이 있는데 이 그런 의혹을 받기에 너무 뻔한 거잖아요. 안상수 의원과 지금 현재 창원시장인 안상수 시장하고 홍준표 대표가 사이가 안 좋다는 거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알지 않습니까?
정할모도 알아.
예. <laughs> 근데 그런 이런 상황에서 현직 시장보 시장을 내비두고 홍준표 말고는 아무도 몰랐던 갑자기 다른 인물 하나를 뜬금없이 공천을 하면 당연히 의심을 받죠.
이게 전략공천이라는 게 사실 이제 홍준표가 뱉은 말이기도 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상식에 부합해서 전략공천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전략공천을 하겠다는 것은 반드시 이기기 위해서 공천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창원 지역에 이, 지난 이월 이십팔일 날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게 있는데 케이에스오아이에서 나온 겁니다. 그런데 여기 차기 창원시장 후보 적합도라 그래가지고 여론조사를 했는데 현직 안상수가 이십 퍼센트로 일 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민주당의 허성무가 십사 점 팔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기우 칠 점 영 이렇게 쭉 가다가 한참 뒤에 있네. 조진래는 일 점 삼 퍼센트예요.
조졌네.
아, 한, 한 달 전에 일 점 삼 퍼센트였는데 진짜 조진 거예요.
조진네, 조졌네. <laughs> 근데요, 저는 이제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친박이 이십 대 총선 때 친박으로 당을 완전히 물갈이했잖아요. 그 당시 새누리당, 그 전에 한나라당 이런 당에 있던 사람들 중에 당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사실 정치권에서 떨거지 되는 거잖아. 음. 경선에서 지는 건 이의가 없어. 근데 경선을 하려고 준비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전략공천이라는 이름으로, 말이 전략공천이지 자기 가까운 사람만 내리꽂으면 그게 사천이라고 부르잖아요. 같은 당 내에서 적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 그 당 자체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가급적이면 그래서 경선을 통해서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뽑아 올리는 게 맞는 네. 거거든요. 그런 경우 있지. 분위기가 우리 당한테 좋지 않은 지역에 어떤 사람이 공천 신청을 했어. 근데 너무 급이 떨어져도 공천 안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괜찮겠다 싶으면 그럴 때는 전략 공천하는 거예요.
진짜 홍준표는 도대체 뭐 믿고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자기 무덤 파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이야기예요. 친박으로 물갈이하고 나서 그 당이 사실은 콩가루 모래알 된 거거든요. 음. 이명박이 들어서면은 이명박이 친박 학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몰아내고, 그럼 나중에 또 그렇게 보복을 하고 계속 칼을 가는 거예요. 홍준표가 누구한테. 그러니까 당이 화합이 안 되는 거고, 우리가 원팀 부산 이야기하는 것처럼 경선 준비했던 사람들이 경선도 못 해보고 누군가가 전략 공천으로 꽂히면 선거 안 도와줘요. 오히려 떨어지길 바라지. 나랑 사이가 별로 안 좋은 이 사람이 전략 공천으로 꽂혔어. 그 지역에서 자기 당 후보에 대해서 좋은 말 내겠습니까? 안 낸다고. 그러니까 정치권이라는 게 경선을 해도 좀 분한 부분이 있거든요. 주류가 밀었니 비주류가 밀었니 이런 것도 있어서 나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예.
같은 당을 주류 비주류를 아우르려면 주류라고 해서 비주류를 일반적으로 비판하고 그렇게 감정을 쌓아서 언젠가 불씨로 남겨두면 절대 안 돼요. 홍준표가 잘못하고 있는 게 이런 지점이죠. 뭐. 홍준표의 권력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착각입니다. 언젠가 또 끌어내려쳐요. 아마 저 당은 계속 그걸 반복할 거라고 봅니다.
저의 바람은 또 말씀드리지만 홍준표가 부디 오래도록 장수해서 장수만세에서 벽에 똥칠할 때까지 자유당 종신대표를 해 쳐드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조진래, 이 조진분 <laughs> 나오시고 안상수 창원시장도 나오시고 하다 보면 창원시장도 뭐 어쩌면 어쩌 어부질이라고 하죠.
예. 음. 아, 사실 안상수 시장은 억울할 것 같아요.
네.
진짜 무소속으로라도, 무소속으로라도 나올 것 같아요.
일 등인데, 어, 일 등인데.
예.
이월 이십팔일 날 이십 퍼센트 지지율이 여론조사에서 나왔으니까 무소속으로 나오면 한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표가 조진분한테 갈 거니까 그분도 한 십 퍼센트 남짓 될 거고 재밌겠어요.
음. 조진 선거가 되겠습니다.
음.
<laughs> 자, A라고 하는 명망 높은 사람이 당대표가 돼가지고 내 공천권 사실상 내려놓고 내 측근들 중요하거나 내가 이익을 취하는 게 아니고 모든 계파를 아우르면서 박근혜까지 해서 나라가 다 망가지고 우리 당이 이렇게 쑥대밭이 됐는데 잘해보시지 않으실래요? 그러면서 뭐 공천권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 당에서는 부정부패 비리 없어. 일절 없어. 울산시장 이런 비리 문제가 터졌어? 출당. 이런 식으로 개혁적으로 나가면 그 전에 이명박근혜 찍었던 그 사람들 중에 일부는 돌아온다니까요.
아, 갑자기, 음, 음.
근데, 근데 이런 짓거리 하고 있잖아 지금.
근데 갑자기 어쨌든 안상수와 홍준표 싸움이 핫 이슈가 뜨겠네요. 그죠?
그렇죠.
핫 이슈로 뜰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경남에서 가장 큰 도시가 창원이잖아요.
음. 창원이죠.
경남의 도청 소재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그러면 아마 홍준표 스타일에 의하면 안상수의 비리가 많이 밝혀지겠네요. 지금 이 정도의 당원을 다 장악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지지율이 일 위거든요. 이 후보를 내보내버리고 자기의 수족, 정무부시장을 시장으로 내보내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적어도 이걸 이기려면요, 안상수의 비리가 선거 전에 밝혀지지 않으면, 불거지지 않으면 못 이기거든요.
그렇죠.
그렇다고 치면 이제 난타전이 되기, 될 가능성이 있어서 어부지리 해도 되겠는데, 이곳에.
그러니까 박근혜와 이명박의 난타전 같은.
예. 그렇지, 난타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예. 굉장히 재밌겠네요.
근데 현직 프리미엄으로 뭐 일 위 하는 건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음.
그 상황에서 누가 봐도 뻔히 아는 두 사람의 앙숙 관계 있잖아요. 그러면 민주당장에서는 오히려 경선을 붙여요. 뒷말이 안 나오게 하려고.
그렇죠.
근데 당심은 안상수한테 없다. 최소한 당대표는 안상수를 싫어한다. 이 프레임도 짜지를 못해.
음.
이 사람 자체가 경선 나가는 꼴도 보기 싫은 거야.
권력에 지금 취해 있습니다.
그럼 미쳐버리는 거죠.
음, 홍준표는 완전히 권력에 취해 있어요.
정치인들은 최소한 다른 건 몰라도 공천권을 심각하게 침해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결국은 못 견딘다고 봐요.
그럼요. 아니, 그 공천을 못 받으면 무엇이든지 물어뜯죠. 개새끼들의 특징입니다.
근데 또 아까 신비님이 하나 여지를 주셨습니다. 안상수가 비리가 많으면 조용히 물러나요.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이제 한번 버텨보고, 존나게 짖어보고, 꽁꽁꽁 짖어보다가, 음.
네. 어, 명정님 같은 그 책사를 보내가지고 어디서 누구 만나셨대요. 한마디 하면 되죠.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도지사 시절에 정보를 입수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미투도 많을 거예요, 아마.
네, 도지사 할 때 어차피 과에 도에 도정과가 있어요. 거기서 정보를 입수하기 때문에.
워낙에 싫다 보니, 홍준표가 싫다 보니 우리가 안상수를 편드는 것처럼 돼버렸어요. 아닌데.
음.
뭐야.
안상수도 지금 죄가 많죠.
어.
예, 이명박 때 상당한 죄가 있습니다.
그놈의 포탄 참.
음.
그 더 골 때리는 게 뭔지 아세요? 그 옆에 있던 군인 출신 국회의원 포탄이 맞습니다.
음.
그 사건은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정말 엄청난 큰 상처를 준 사건이에요.
이런 비리, 탐관오리들이 사실은 저 지역에서 숨어 있는 거잖아요, 지금. 사실은. 어떻게 자기의 그 죄를 밝혀질까. 그래도 조그만 권력을 쥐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예, 예, 그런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언젠가는 안상수도 자기들 내부 손에 의해서 죽을 가능성도 있다.
음,
지켜봅시다, 한번. 창원 재밌겠네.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요. 어. 홍준표가 이제 하도 인상 찡, 찡찡거리고 <laughs> 별명이 찡찡이, <laughs> 청와대에서 기르는 고양이, 그 찡찡한 느낌 때문에 앵그리 형 이렇게 많이 불렸잖아요.
음, 앵그리형.
그래서 스마일 형으로 바꾸려고 한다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거 안 됩니다. 억지로 바꾸면은 야구로 보면요, 투수의 투구폼을 억지로 바꾸면 스피드가 안 나오거든요.
어. 음.
그것처럼 스타일 쉽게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스마일 형을 만들어 본다고 한들 항상 분노에 차 있는 사람이거든. 그 사람 쉽게 바꿔요? 그거 잘 안 돼요.
그리고 홍준표한테 너무나 많은 이미지가 덧씌워져 있어요. 돼지발정기 홍.
홍발정.
홍발정. 이거는 뭐 바꿀 수가 없고요. 근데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어쨌든 지금 홍준표가 당을 거의 사당화시킨 거잖아요. 그다음에 김성태, 그다음에 장제원 이 세 얼굴이 지금 어, 한국당의 맨 얼굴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들이 공통점의 특징이 제가 볼 때는 권력에 완전히 중독되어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비주류에 있다가 권력을 장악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완전히 중독이 돼서 우리가 어, 흔히 말하는 거 있잖아요. 뇌에 도파민이 계속 분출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도파민이 계속 절제가 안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공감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감, 공감 능력이 떨어지면 자기가 계속 잘못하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사회적으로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게 이런 모습들이 홍준표한테 계속 보여주고, 이제 보세요. 그 스마트 홍인가요? 스마일 홍.
스마트는 아니고요.
아니, 아니, 아니요, 맞아요. 스마트폰도 또 나오더라고요. 스마트 옷을 벗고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 스마일 홍이 이 이미지를 안 먹히잖아요. 그럼 또 다른 게 막 나와. 그러면서 당내 독재를 희석화시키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영리한 녀석이거든요.
근데 홍준표 보니까 여성들 많이 모여있는 그런 행사 같은 데 가서 환호 나오는 걸 정말 즐기더만.
예. 음.
물론 그거 싫어하는 남자 있겠습니까만. 근데
아, 그게 보통적으로 권력에 중독된 사람들의 표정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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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게, 그게 뭐냐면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실제로 홍준표는 굉장히 루저인 캐릭터예요.
예, 예, 예. 행동이에요. 음. 그렇죠.
그런데 홍준표 입장에서 보면 평생 처음으로 잡은 주류 권력이에요. 자기 깐에 보면 그 당에 있을 때도 이명박이나 대통령 만드는 무슨 뭐 간신 몰입이나 했지.
최고의 권력이죠.
실제로 그 사람이 한 게 뭐 얼마나 있겠어요. 가장 출세했던 게 원내대표 정도.
음.
근데 지금 내가 권력을 잡았다라고는 완장 하나 하고 중진들이건 제대로 된 세력들이건 간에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는 자격지심.
그럼.
이게 똘똘 뭉쳐 있어져 가지고 홍준표의 존엄, 홍준표의 권위를 건드리면 용서를 못하는 상황이 와 있는 거거든요.
바로 공천 안 줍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후보 또는 당대표 시절의 모습을 한번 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막 반대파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묵묵히 견뎌요. 그래서 당의 분란이 안 나. 그 나갈 명분을 안 줘. 당의 주류에 있는 중진들한테. 그러면 나머지 당원들이 우리 대표 후보 살리자고 빚 갚는다고 지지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음.
근데 홍준표가 먼저 분란을 만들고 계속 콩가루 집안 만들어 놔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하는 말은 맨날 막말이고. 그러니 당이 쓰러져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홍준표한테 감사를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고마워 죽겠어. 이뻐 죽겠어.
Thank you 홍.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있잖아요. 홍준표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자유한국당이 지금 권력에 아까 loser라고 얘기했는데 김성태나 장제원이나 홍준표나 똑같은 캐릭터예요, 사실은.
아, loser들의 모임.
예, 예, 모임인데, 예, 이네, 얘네들이, 얘네들이 지금 자유한국당이 추락하는 거, 국민으로부터 공감을 얻지 못하고 지탄의 대상이 되고, 그렇게 국회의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집권을 구 년이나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결국 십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다라는 위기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바로 권력에 중독된 것이고, 이것은 또라이 조직 이론으로 바로 해석이 가능해요.
루머. 어.
권력에 취해서 김성태고 장제원이고 똑같은 권력을 누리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해도 돼. 그것이 사회적으로 얼마나 악영향을 미치는 것인지 지탄받는 것인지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로지 자기가 하는 말이 공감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아까 홍준표가 여성들한테 가면 막 기분 up 해가지고 막 오버하고 막 이런 모습들이 보여주게 전, 전통적으로 또라이 조직 이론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그래서 결론은 권력에 취해 있다.
아니, 아니 뭐 지금 우리 준표가 달라졌어요.
썩은 권력에 취해 있다. 음.
이런 이미지 컨셉으로 <laughs> 하고 있는 건데 달라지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는 걸 본인들도 아, 알았다는 거잖아요.
음.
근데 달라지려면 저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지금 이천십이 년 총선 전에 홍준표가 눈썹 문신을 해서 사실은 홍그리버드라는 별명이 생긴 건데 저는 그 눈썹 문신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홍그리버드. 아, 그래요?
네, 제대로 된 게 아니고 전문가가 한 게 아니에요.
야매?
아, 아, 충고를 아. 지금 하고 있네요.
네, 근데 누가 와서 했냐고 해서 조금 더 알아봤더니 홍준표의 <laughs> 아내의 지인이 집으로 와서 해준 거라고 해요.
아, 충고를. 응, 응. 야매로 했네, 또. 박근혜하고 똑같이.
근데 보통 눈썹 문신은 그렇게 해요. 해요.
해요? 네.
네, 집에서 합니다. <laughs> 많이.
어.
나가서 하기 좀 민망하게 됐나 보네.
네, 근데 정말 그 초기의 모습을 보면은 자리를 잘못 잡았다는 게 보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 오 년 정도 됐잖아요.
어.
그러면 지금 아직 다시 해야 될 상황은 안 된 거예요.
아, 네, 씨.
어. 그럼 그 요점은 문신을 다시 해야 정상적인 사람이 되돌아온다.
음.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죠.
기존의 문신을 덮을 정도로 더 크게 해야겠죠.
관상. 어, 관상.
어, 관상을 바꿔야 된다? 오케이.
핵심은 아닌데요. 재밌네요. 어.
홍준표가 가장 정치적으로 살아남는 방법은 당대표 그만두는 거예요.
아니라잖아요. 지금 아차님이 문신을 다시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깜냥이 안 되잖아요. 품이 안 된다고, 품이.
아니, 문신을 하면 인상이 바뀐다며.
아.
그러니까 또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사실 우리들 입장에서 보면 홍준표보다 어떤 사람이 더 당대표는 더 잘할 거예요. 그러니까 홍준표가 보수 적폐 세력의 확장을 막고 있는 대표적인 원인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홍준표가 당대표일 때 뭔가 우리가 일을 내자.
음.
뭐 그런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어쨌건 참 재밌네요. 정치 얘기 맨날 이것만 했으면 좋겠다.
다음 총선 때까지 홍준표가 당대표 하면 좋겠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우리가 야당 이야기할 때는 맨날 홍준표 이야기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무궁무진해 지금.
아니, 난 이게 걱정이에요. 홍준표가 갑자기 있잖아요. 대통령의 개헌안을 국회에서